네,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세력도사 인사드립니다. 오늘 이 원익홀딩스가 중요한 가격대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분이 나오고 있는데요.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고민이 한 가지 있으실 거예요. 지금 이 원익홀딩스의 상승도 너무 좋지만 차트적인 위치로 봤을 때 저점 대비 약 다섯 배나 상승분이 나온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부분에서 다른 로봇들이 이십 퍼센트 상한가 막 이렇게 피날레가 나오고 있는데, 이 원익홀딩스를 포함한 세력들이 또 매집 중인 종목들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여러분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시월 삼십일일에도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한 이력이 있는데요. 금일 급락은 세력들의 물량 모으기다. 메타 또한 피지컬 A 투자에 있어서 강조한 부분이 있고, 주주 여러분들이 이 전략만 아시게 된다면은 큰 걱정 없이 저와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. 당시 가격대를 보시면 이 구간 보이시죠? 이 구간이 텅 비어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함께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? 이 원익홀딩스 중요한 가격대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, 제가 정말 아쉬웠던 게 이렇게 팔월 달에도 팔월 이십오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. 이때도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 노동대체 수혜로 로봇이 강세인데, 아, 이 로봇이 앞으로 나올 이 피지컬 에이아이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강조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구월 세력주 함께 모아가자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때 제가 여러분들 매수 안 하면 후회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당시 원익홀딩스의 가격은 육천사백 원이었고 제가 첫 번째로 바라보고 있는 이 목표가가 만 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이렇게 저와 함께 오랫동안 원익홀딩스로 매매하셨던 분들 대부분 다 큰 수익 보셨는데, 지금도 그런 기회가 서서히 찾아오고 있다라고 비춰집니다. 물론 저번 주에 제 영상을 봐주셨던 분들 함께 타점 잡아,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아래 꼬리를 만들 때 눌리는 가격대에서 매수가 충분히 가능하셨죠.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하셨더라면 제일 중요한 신고가까지 다시 한 번 더 수급이 붙으며 랠리가 나와줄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데, 만약에 여기서 신고가를 가고 거래량 터지면서 힘이 빠지게 된다 하면은 그때는 약간 주의할 수도 있어요. 왜 주의해야 되냐?
보시면 세력들이 이 라인에서부터 큰 조정 없이 지속적인 매수세에 받쳐주며 음봉 하나 없이 강한 랠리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. 근데 저번 주 주봉 어떻게 했죠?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거래량 실린 윗꼬리가 긴 음봉이 나왔다라는 거에 있어서 세력들이 여기서 박스권을 나타내다가 가격 자체를 떨구거나 아니면 이 박스권 안에서 아니면 이 박스권 안에서 한번 고점을 찍고 가격 자체가 조정이 나오거나 이런 조심스러운 리스크가 있는 요소도 우리가 함께 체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원익홀딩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실시간 차트 보기 또 어렵고 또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될지 고민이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전략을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원익이라고 저에게 딱 두 글자 남겨주신다면 원익홀딩스의 매도 타점과 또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함께 타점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내용 꼭 집중하셔서 저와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이런 기회가 정말 얼마 없다라는 거예요. 이번 기회를 여러분들이 꽉 붙잡으셔야 저와 큰 돈 벌 수 있다라는 건데, 이 원익홀딩스 타점 놓치셔서 많이 아쉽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번 주에 연락 주셨던 분들 티로보틱스 종가 베팅 안내 도와드렸죠. 종가 베팅 안내 도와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간 부분에 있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기존 저번 주 금요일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이렇게 박스 구간에서 돌파가 나와줬을 때 미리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이 움직임에 따라 시장의 호재성에 맞춰서 저와 함께 수익나는 타점으로 끌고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편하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수익 볼 수 있는 전략 브리핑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이번 십일월 달 전략을 잘 짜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아, 이 불장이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이 고민 같은 경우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, 저희는 이번 십일월 달 같은 경우 이차전지 그리고 유리기판, 반도체, 바이오, 아 정말 종목이 빠질 수가 없는데 이 종목들 안에서도 우리가 잘 고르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전략들 문자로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고, 이렇게 영상 안에서 이야기를 담고 있지만 우리가 영상을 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영상 설명란과 그리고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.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제 개인 번호가 뜨는 문자창이 나오다 보니까 편하게 이용하셔서 우리가 십일월 달도 큰 수익 보자고요.
제가 여러분들이 놓쳐선 안 될 중요한 내용 한 가지 전달을 또 드리자면, 이 코스피가 사상 최초 사천백을 돌파하면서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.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를 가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십만 원을 갔을 때 여러분들의 고민은 과연 여기서 어떻게 하면 수익 낼 수 있을지 고민되실 텐데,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은 건 증시가 상승함에 따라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더욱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예요. 저는 이 기회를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합니다. 우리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냐면, 구월 십오일에도 우리는 구월 초부터 함께 반도체를 매집하셔야 된다. 반도체가 공급 부족 현상과 에이치비엠포가 내년부터 부각될 예정에 있는데, 이 모멘텀이 사 분기에 나올 가능성이 높기에 여러분들이 저 믿고 함께 반도체를 모아가자고 설명을 드렸죠. 그 결과 디아이라는 종목 만 오천 원에서 현재 이만 오천 원까지 가격 상승이 나왔고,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. 제가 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구월 사일부터 정말 많이 강조드렸습니다. 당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가격을 보시면 이십육만 팔천오백 원이었는데, 제가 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왜 투자해야 되냐면 앞으로 에이치비엠포 관련해서 이슈가 나올 예정에 있고 이천이십육 년 사월과 구월까지 공장 추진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아, 이거는 반도체 업황이 좋아지는 시기다. 여기서 시그널을 포착하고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도와드렸습니다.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결과 이 하이닉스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달성하고 있죠. 현재 가격 오십육만 삼천 원을 달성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덕분에 이렇게 큰 수익을 볼 수 있었고, 우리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반도체 다음은 통신장비 기업들이 랠리를 나타내 줄 수 있기에 제가 여러분들께 파이브지, 식스지 관련주들을 브리핑 도와드리고 새로운 포트를 구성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브리핑을 함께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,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오늘 내용을 보면서 아, 내가 또 이 기업이 궁금하다, 내가 갖고 있는 이 종목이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고민되신다면 저에게 이 종목 이름 문자 발송 해주신다면 제가 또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 보답하겠습니다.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, 여러분들이 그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, 우리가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저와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냐면, 저에게 연락 주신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구월 십일에도 제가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를 매수 추천 안내 도와드렸는데요. 보시면 매수가와 목표가 확인할 수가 있죠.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도 스테이블 코인 재료가 아직 죽지 않았고 또 우리가 차트적인 움직임을 봤을 때 제가 이 라인에서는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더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어디까지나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. 또 우리는 이 타점 안에서 세력들의 심리를 정확하게 포착하셔야 되는데요. 이 안에서도 중요한 매물대를 체크하고 이 매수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타점 안내 도와드리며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오십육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하며 저희는 함께 매도까지 완벽히 진행을 했습니다. 또 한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제 채널 안에서 한미반도체를 촬영하면서 시월 이십팔일에 이때 악의적인 기사가 나왔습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더 이상 한미반도체에게 발주가 없다라고 설명이 나왔었는데 이거는 세력들의 악의적인 기사고 개미털기일 수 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개미털기 당하지 말고 저와 함께 타점을 통해서 수익 보자고 말씀을 드렸죠. 우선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투심이 꺾일 가능성이 높아 여러분들께 바로 매집을 하는 게 아닌 십삼만 원 중반대가 왔을 때 함께 매수 타점을 잡자고 설명을 드렸죠. 그 결과 한미반도체 이렇게 꼬리를 남기면서 강하게 반등 나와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목도 구만 오천 원에서 함께 매수를 진행했는데 우리가 이 안에서 종목이 없어서 내가 지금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야 될지 몰라서 고민이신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편하게 연락 주셔서 저와 중요 타점 받고 수익 나는 매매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어디까지나 이 주식 혼자서 어렵게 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이 파트너로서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하고 또 우리가 왜 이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 꼭 연락을 주셔서 이번 기회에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최근에 구상했던 종목은 이제 제이와이피 엔터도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도와드리며 지금 엔터 관련주들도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고 최근에 이 또 이 종목이 빠질 수가 없죠. 이 솔리드도 여러분들께 이 라인에서 아 이거 수렴을 진행을 했었고 최근에 세력들의 매집봉을 포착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추가 재료가 있다. 근데 이 재료가 뭐죠? 파이브지와 식스지라는 에이아이하고 연관성이 큰 재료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크게 터트릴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 결과 여러분들과 큰 수익 만들 수 있었고 최근에 저희한테도 큰 수익 만들어줬던 이 아이씨티케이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. 이 아이씨티케이의 차트를 보면 꼬리와 함께 최근에도 이 지속적인 윗꼬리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근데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? 어떻게 큰 수익을 만들었지 하고 생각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봉과 함께 중요 박스권을 돌파했을 때 여러분들께 이 돌파 매매로 단타 브리핑 도와드렸고, 저희는 한번 매도 그리고 중요 단기 추세를 깨면서 전량 매도 후에 다시 한번 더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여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도와드렸습니다. 제가 이 내용도 빠질 수가 없는 게 이 아이씨티케이도 채널 안에서 정말 많이 촬영을 했어요. 시월 이십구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현재 양자에 대한 부각 가능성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고, 전일 모습을 봤을 때 중요 박스권을 돌파하고 캔들이 상단 위에서 종가 마감이 돼줬기에 우리는 최종적으로 이만 원을 볼 수 있다. 이런 윗꼬리가 나오는 것은 세력들이 추가 펌핑을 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타 전략으로 수익 자체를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. 그래서 저에게 연락 주셨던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아이씨티케이 지속적인 단타 브리핑을 통해서 큰 수익 만들었고, 이를 통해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건 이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매도 타점을 함께 공유받으면서 저와 수익 나는 매매로 끌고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과 그리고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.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이렇게 제 개인 번호가 뜨는 문자창이 나오는데요. 여러분들이 무료 타점을 원하신다, 또 내가 어떤 종목이 궁금하시다, 이런 종목 있잖아요. 저에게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타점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주식시장 혼자서 어렵게 하지 마시고 저와 정확한 타점을 통해 수익 나는 전략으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디까지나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